안녕하세요. 유니페어 채널의 신발사장입니다. 네, 오늘은 또 새로운 형태의 컨텐츠를 좀 준비를 해봤는데 소제목이 유니페입니다. 진짜 귀엽네. <laughs> 이런 책도 참 귀여워. 왜 나는 너를 사랑하는 책갈피 뭐야?
아, 이거는
로페즈가 원래는 이제 페니로퍼잖아요. 근데 그냥 가죽 한 장으로만 만든 겁니다. 100% 캐시미어 비닐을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을 사서 어저께 밤에도 약간 싸웠거든요. 짐 정리. <laughs> 많이 버리라 그래가지고 이거 어떻게 버려? 이제 최근에 쇼핑했던 물건들을 하나씩 좀 소개해드리는, 유니페어의 스태프들이 어떤 소비 생활을 하는지 소개해드리려고 이 컨텐츠를 마련을 했고, 저야 뭐 워낙 많이 사고 그냥 어떤 소비의 신이랄까요? 네. 소비의 신. 네. 아마 저처럼 뭔가 물건을 많이 사는 사람도 드물 겁니다. 직업이라는 핑계로 저는 계속 합리화하면서 엄청나게 쇼핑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또 맛만 보여드리려고 다 갖고 나온 건 아닙니다. 일부만 가져왔는데 톰 처음 출연하죠. 너무 얼었는데 표정이?
네. 유니페어에서 온라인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톰이라고 하고요. 처음 출연하게 됐는데 잘 부탁드립니다.
이런 거 되게 유튜브적인 제스처 좋은데요?
<laughs>
<laughs> 왜 이래?
그러니까 두 분의 어떤 쇼핑 철학 같은 게 있으면 한 번씩 들어보고 싶어요.
저는 일단 화면에서 보일지 모르겠는데 좀 워낙 사이즈가 커서 맞는 걸 찾는 게 제일 우선이고, 그 외에는 좀 그때그때 필요한 것들을 구매하는 편이라서 라이프 스타일에 있어서는 디자인이나 이런 게 제 마음에 들어오는 게 있어요. 딱 보면은 아, 이거는 뭔가 갖고 싶다 하면은 좀 어떻게 해서든 구매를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대부분 다 그러진 않나요? 근데 이제 저는 다 이뻐 보이거든. 다 이뻐 보이고 다 갖고 싶어서 어느 순간 필을 받으면 이제 닥치는 대로 사고, 이제 깔별로 사고, 마음에 드는 품목이 생기면 그거를 시리즈를 거의 막 다 사버리는 성격이긴 해요. 이제 최근에 집을 이사를 했는데 짐 정리를 하면서 또 많이 좀 정리를 하고 잔소리도 많이 듣고 제 스스로도 반성을 하면서 아, 이제 나한테 그렇게 필요한 물건은 많이 없구나 생각을 한 지 불과 한 한 달 됐는데, 저는 뭐 과소비의 어떤 전형이기 때문에 저는 철학이라고 할 건 없고, 저는 소비를 통해서 경험을 할 수 있다는 주의이긴 합니다. 단순히 물건뿐만이 아니고 소비를 하면서 그거에 대한 가치를 내가 경험할 수 있고, 또 거기서 제가 남는 게 있으면 이제 그거는 좋은 소비가 되는 거고, 그게 근데 결국에는 해봐야 좋은 소비를 더 잘 할 수 있게 되긴 합니다. 사실은 한 번에 성공할 수 있는 소비는 없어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정보를 찾고 커뮤니티에서 막 물어보고 digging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 정보도 정보일 뿐이지 결국엔 자기한테 맞고, 사실 그렇잖아요. 어떤 브랜드의 뭐 데님 자켓이 다 좋고 대세라고 하지만 내 몸에 안 맞을 수 있고, 뭐 그거는 자기한테 맞는 소비는 그냥 따로 있다. 그런데 그거는 누가 알려줄 수가 없다. 그냥 내가 해봐야 되는 거다. 통은 뭐 샀어요? 그래 최근에.
저는 최근에 일본 삿포로에 여행을 다녀오면서 가기 전에 이제 준비하려고 샀던 것들이랑
오, 되게 재밌는 게 왜 여행을 가면 꼭 뭘 사야 할까요? 근데 저도 그래요. 출장이나 무슨 여행을 앞두고 뭘 그렇게 사가지고 딱 짐을 싸잖아. 그러면 이것도 있고 다 옷걸이에 다 있는데 이런 생각이 하지만 지금도 그렇긴 해요. 그런.
기대감을 좀 키워주는 게 있는 것 같아서 그거부터가 여행의 시작이다.
그쵸. 가서도 사야 되는데 뭐.
제일 먼저 산 거는 지금 착용하고 있는 드레익스의 반자켓인데, 삿포로가 또 눈이 많이 오는 걸로 엄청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눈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는 아우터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
이거는 지나친 어떤 지나친 가설이다?
맞는데 패딩류나 뭐 이런 퍼퍼 자켓들도 같이 챙겨 가긴 했어요. <laughs> 멋을 내고 싶은 순간이 있잖아요, 또 여행 가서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날들을 위해서 좀 구매를 해봤었는데, 사실 약간 걱정이었던 거는 이게 또 그렇게까지 두껍지는 않은 느낌이어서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이 안감도 좀 잘 들어가 있고, 이 <laughs> 왁스 부분이, 이건 제 추측인데 이 왁스가 방풍 효과도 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서 안쪽에 좀 라이너 자켓을 끼워 입고 하니까 삿포로에서의 좀 강추위도 어느 정도 버틸만 했다.
그러니까. 이긴 하는데. 아유, 뭐 그거는 뭐 그렇죠. 아, 그래요?
심이 있고, 여행 갔을 때 또 요게 좋았던 게 뭐냐면 요 부분 포켓이 엄청 크게 되어 있어서 또 여행 갔으면 여권도 들고 다녀야 되잖아요.
정신력이 강하네.
짐이 확실히 많아지니까 여기 이제 그런 뭐 여권이나 이런 거 넣고 장갑이랑 뭐 비니 이런 걸 옆쪽에 넣고 하니까 가방이 없어도 엄청 편하게 확실히 다닐 수가 있어서 그런 부분이 되게 좋았고, 또 여기에 또 핸드 워머 포켓이 따로 있어서 전 이게 되게 만족스러웠거든요. 안쪽이 좀 부드러운 코듀로이로 돼 있는데 이게 광고 같은데 진짜 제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게 여기가 손이 진짜 빨리 따뜻해지고 엄청 부드러워서 계속 넣고 싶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진짜 만족하고 잘 입고 다녀온 재킷이 아니었나. 가기 전에 구매한 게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드레익스의 비니 제품이거든요. 여행을 가니까 새롭고 이쁜 제품을 착용하고 싶어서 회사 비니들을 좀 찾아봤는데 이 제품이 좀 마음에 든 게 여기 보시면은 도네갈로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거는 크게 생각 안 하고 <laughs> 또 삿포로 하면은 South to West 8이라고 이게 삿포로에서 시작된 브랜드고 그 삿포로 주소거든요.
진짜 귀엽네. 자연스러운.
실제로 매장 가면은 거기를 딱 갔는데 마침 제가 간 날부터 50% 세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요거는 그 가방이고요.
50%? 득템이네요. 네.
거기 써있던 거는 샘플 세일이어서 아마 없더라고요.
아, 샘플 세일이었어?
제가 구매하고 나서 찾아봤는데
찾아봐도. South to West 8의 이 가방을 든 사람은 나밖에 없다.
아마 그렇지 않을까.
왠지 이거 보고서 막 링크 막 올라올 것 같은데. 여기 여기 팔아요 막 이러면서.
그래서 이 제품은 그냥 엄청 특별한 제품은 아니고 가죽 스트랩에 울로 되어 있는 체크 패턴이 좀 귀여워서 구매를 하게 된 제품이었고요.
빨.
이것도 같은 매장에서 구매했던 남이서팔 니트 제품이고요.
귀엽다.
이제 가서 니트를 하나 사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딱 제가 착용을 하면 약간 삿포로에서 라멘 팔 것 같은 아저씨 같은 그런 느낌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하게 <laughs> 되었습니다. 약간 이렇게 생긴?
아, 그래도 사이즈가 있네요, 일본 가서.
네. 제 사이즈가 있는 게 또 이 니트밖에 없었어가지고. 이 컵인데 삿포로가 또 날씨가 좀 추우니까 커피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또 GML에서 <laughs> 맛있는 커피들을 많이 배웠으니까 좀 맛있는 커피를 내려 먹을 수 있는 이쁜 컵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이건 그냥 술 먹고 거리를 지나가다가 가게가 <laughs> 있어서 들어가 봤는데 되게 귀여운 컵 세트가 있어서 네, 여자친구랑 같이 마실 수 있도록 별이 들어간 게 좀 귀여운 느낌이고 캐릭터도 좀 독특한, 브랜드는 모르겠고요.
GML 생각? 그렇죠, 그렇죠. 뭐 결혼했어요? 아, 여자친구랑 쓰게?
저도 어디서 샀는지도 잘 몰라서.
아, 술 먹고 왔더니 손에 들려있어.
아, 네네. 네. 술 먹고 정신 차리니까 다음날 아침에 있더라고요.
그러네.
이것도
원래 그게 여러분들 술 마시잖아요. 그러면 진짜 잘 삽니다. 여러분들이 쇼핑을 망설이거나 결정 장애 같은 게 있을 때는 술을 드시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아니, 저도 그래요. 그러면 그냥 사거든, 그냥 사. 저도 그런 경험 진짜 많아요.
아, 요거는 이제 제가 새해 계획으로 또 한 달에 한 권씩 책을 읽겠다는 <laughs> 계획을 세웠거든요.
이거는 되게
책을 좀 막 넣고 다니는 경향이 있어서 막 젖고 이래서 파우치를 구매했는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찾은 제품인데 이 체크 패턴이 좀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원래 이게 용도가 책 커버예요?
그냥 파우치 같은 느낌인데 그냥 책이 딱 들어가는 사이즈여서.
그냥 파우치로. 책도 한번 보여줘야 되나?
아, 책.
이거 예전에 제가 저기 연애 실패하고 내가 진짜 읽었던 책이거든. 왜 나는 너를 사랑하는가, 알랭드 보통. 그때 이런 마음의 아픔을 이기려고 이거를 좀 한번 해석을 해보려고 제가 이걸 읽었는데 기억은 하나도 안 나긴 해요, 지금. 그리고 또 이거는 이 파우치에 이런 참을 저 열쇠고리를 걸었어. 근데
배스킨라빈스에서 뽑은 포켓몬이고 이벤트 같은 거라서.
그리고 이건 뭐야? 사랑부적.
아, 요것도 <laughs> 여자친구가 <laughs> 선물해준.
<laughs> 나 진짜 나 미치겠다. 지금 몇 살이에요?
저 올해로 이제 32살?
아, 32살.
네.
32살이면 이거는 좀 사랑부적 이거는
선물 받은 거라서 또 이게 다.
야, 둘이 이제 알콩달콩하다. 진짜 좋다.
<laughs> 네, 요 정도로 전부입니다.
폼 소프트해, 소프트. 에겐남이네. 네, 이제 저희 차례입니다. 자, 먼저 주머니 속에 나온 액세서리.
오.
이렇게 막 주얼리를 엄청 하는 편은 아닌데 네아주라고 저희가 풋티지 브라더스에서 밀고 있는 Native American 주얼리를 하면서 이제 여름에는 이런 거를 좀 곁들이고, 또 원래 목걸이 같은 것도 잘 안 했는데 노스웍스라고 우인찬 대표의 A 디비전 아시죠? 거기서 이제 유통을 하는 브랜드고, 개인 오더회라는 이벤트가 있어서 가서 제가 개인 오더를 했던 펜던트 목걸이고요. 노스웍스가 특이한 게 옛날 은화 있잖아요. 미국에 쓰던 은화.
은화를 이제 다 collecting을 해가지고 그거를 활용해서 이제 계속 이 주얼리를 만드는데, 가까이서 보시면은 동전을 이렇게 다 펴가지고 이 동전에 이 프린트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아,
요면은 동전이고 여기 그 터키석이라고 하잖아. 터키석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거를 녹이나? 그래가지고 여기 요 틈에다가 이렇게 라인으로 넣어서 이렇게 예뻐서 그냥 고르고 결제했는데 이게 진짜 비싸더라고. 그래가지고 <laughs> 생각보다 금액이 큰 주얼리 쇼핑을 했었고, 또 제가 이 연말에 막 입고가 된 존롭의 이 세인 크리스핀이라고 해마다 스페셜 에디션이 하나씩 나옵니다. 네. 26년도를 겨냥한 세인 크리스핀 리미티드 에디션은 주인공이 로페즈였어요. 로페즈. 세인 크리스핀은 존롭이 할 수 있는 기술력을 최대한 좀 발휘해서 만드는 좀 스페셜 에디션이다 보니까 로페즈를 주인공으로 해서 이거를 만드셨는데, 어떻게 다르게 만들었냐. 로페즈가 원래는 이제 penny loafer잖아요. 근데 그냥 가죽 한 장으로만 만든 겁니다. 가죽 한 장으로 보시면 이게 스트랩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둘러서 이렇게가 돌아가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스트랩으로 딱 이렇게 마무리되는 한 장. 그래서 이렇게 한 피스의 가죽으로 만든 어퍼고, 보시면 이 스티치를 또 이렇게 핸드로 다 넣어가지고 그냥 일반 로페즈 라인보다 라스트는 같지만 이런 실루엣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매끈해 보입니다. 비싸더라고요. 네. 근데 심지어 두 컬러를 이렇게 전용 shoe tree까지 포함되어 있는 블랙과 브라운. 실루엣이 일반 로페즈랑 확실히 신었을 때 착용감도 좀 다르고 이 매끈합니다. 한 장이다 보니까. 존 롭의 로페즈 세인 크리스핀 리미티드 에디션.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또 모자를 워낙 좋아하지 않습니까? 저도 크리스마스를 이제 그 런던에 그 연말 휴가를 다녀왔거든요. 저도 가기 전에 <laughs> 새로 산 거 아니에요. 또 지금 서 있는 앤유니페어 매장에서 판매하고 있는 케이블라미의 100% 캐시미어 비니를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을 사서 런던에서 잘 썼다. 제가 좀 이 머리의 높이가 낮은 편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이게 비니가 웬만하면 다 길어서 되게 애매한 길이감이라서 제가 비니를 잘 안 쓰긴 하는데, 얘는 묘하게 길이감이 저한테 괜찮았고 립의 폭이나 색감 그리고 뭔가 이 촉감이 다 너무 좋아서 지금 다른 컬러도 <laughs> 더 추가로 구매를 할까 고민을 하고 있는 케이블라미의 캐시미어 비니. 그리고 또 <laughs> 런던 가가지고 사실은 쇼핑을 거의 안 했어요. 물가가 너무 비싸고 가족이랑 가다 보니까 제가 가고 싶은 공간을 못 가봐서 이제 동선에 하필 이제 그 에밀레옹도 샵이 있길래
혹시 이렇게 동선이 약간 전략적이었나요?
전략적이었죠. <laughs> 거기 주변에 맛집을, 이게 원래 제가 포르쉐 그 ALD의 콜라보가 매해 진행이 되잖아요. 갈 때 사실은 예상하고 가긴 했어.
아, 있을 거라는 걸.
매장에 가면 있을 것 같으니까 보고서 괜찮으면 사자 그랬는데 딱 있더라고. 근데 옆에 이게 있는 거야. 근데 이거는 사실은 제가 사려고 했던 건 아닌데 와이프가 저희 애가 쓰면 이쁠 것 같다 그래서 작은 사이즈를 살라 그러길래, 야 이거 너 크면은 작아서 못 쓰니까 아빠 사이즈를 사서 <laughs> 일단 쓰다가 크면은 맞게 될 거야. 그게 또 설득이 됐어. 그래가지고 제 사이즈로 사왔어요. 그 뉴에라에 또 이것도 에밀레옹도 이렇게 로고가 있는 브루클린 다저스 옛날 클래식 버전으로 만든 로우 프로파일 그 야구 모자고, 제가 조금만 준비한다고 했는데 보니까 산 게 많아가지고 지난번에 저희 그 패딩 편 제가 그때 입어봤던 거잖아요. 그거예요. 근데 그날 마음에 쏙 들어가지고 진짜 운동 갈 때도 있고 이렇게 장 보고 할 때 그냥 가볍게 왔다 갔다 입을 때 좀 좋을 것 같아서 네, 가벼운 패딩 자켓이 필요했는데 마침 이게 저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거 사서 제가 잘 입고 있고, 저희가 판매하는 그런 물건들을 계속 산다고 하잖아요. 제가 이거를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 유니페어는 법인 회사이기 때문에 갖고 있는 재고는 제 게 아니고 법인 겁니다. 법인의 자산이기 때문에 제가 대표이사이기도 하지만 법인의 재고를 제가 임의로 가져올 수는 없습니다. 직원가로 물건을 다 제 돈을 주고 사는 겁니다. 여러분. 다 제가 사서 입고 있습니다. 이거는 되게 명확하게 제가 지키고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많이 사서 문제다. 이게 결국에는 어떤 경제적 사이클이랄까? 네.
선순환.
선순환인지 악순환. <laughs> 다음으로 제가 구매한 거는 이번 시즌 드레익스의 체크 셔츠입니다. 네, 블랙 화이트 체크가 또 인기가 좋잖아요.
그쵸.
저도 이전에 나온 거는 다 구매 시기를 놓쳐서 이번 시즌은 제가 나오자마자 바로 저도 get했습니다. 되게 두꺼운 플란넬 소재로 만들어져서 에런 르빈 컬렉션은 아닌데 에런 르빈 컬렉션이랑 이제 겹쳐 입기가 되게 좋은 무늬라서 이걸 사서, 그리고 원단이 엄청 빡빡하고 따뜻해요. 그래서 이거는 겨울에 입는 셔츠로는 정말 왔다다. 원단이 빡빡해서 좀 따뜻해요. 약간 더울 정도야. 그리고 이 레이지포트 스포팅 클럽의 요 마운틴 파카. 원래는 제가 그 블랙 색상이 좀 레어 하잖아요. 그래서 블랙 색상을 먼저 사려고 사실은 생각은 하고 있다가 이제 입어보다가 원래 이게 저는 마지막 옵션이긴 했는데 이게 뭔가 잘 어울리는 느낌이 있어서 얘를 이제 먼저 한번 사봤습니다. 그래서 그 뭐 여행 가서도 입고 평소에도 추울 때 입고, 수납도 너무 좋고 이 핏도 좋고, 삿포로 갈 때는 사실은 이거보다는 이게 더
사실 좀 더 적합한 거는 마운틴 파카가 많이 적합한 거는 네.
좀 더가 아니고 많이 한 3배 정도 적합했을 것 같은데 뭐 그거는. <laughs> 그리고 와플 티셔츠 아시죠? 요즘에 이거를 이제 막 아우터처럼 그냥 니트웨어처럼 사람들 많이 입잖아요. 근데 원래는 내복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그 Fruit of the Loom의 그 와플 티를 제가 그 그루브 앤 글로리 저희 빈티지 매장 있잖아요. 거기에서 사서 입고 있는데 얘 입으니까 진짜 따뜻하더라고. 와, 이거 추울 때 그 안에다가 이거 하나 입으시면 끝납니다, 그냥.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런 뭐 플리스 자켓이나 뭐 스웨셔츠나 셔츠 안에도 이제 추울 때는 긴팔 안에 받쳐 입고서 뭐 이런 셔츠 같은 거 입으시면 딱 이걸 풀면은 완전 그 미국 아저씨 느낌도 막 나고, 예전에는 이게 그런 느낌 때문에 사람들이 잘 안 입었는데 이제는 이게 그 아메카지 느낌으로 되게 좀 tough guy 같은 느낌이 살짝 있잖아요.
터프가이.
그래서 저는 이거 하고 아까 얘기한 이런 내야주, 그 아메리칸 주얼리 같은 거, 목걸이 같은 거 하면 되게 잘 어울립니다. 그렇게 문신 입고 이러면 그냥 끝. <laughs> 헤인즈는 내년에, 올해죠. 그러니까 26년 FW 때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거, 제가 한 바퀴 돌게요. 네, 이 그 에런 르빈, 드레익스 에런 르빈 콜라보레이션에서 출시된 이 래글런 코트. 기존의 그 드레익스 래글런 코트보다는 일단은 이 총장 길이감이 굉장히 길어서 제가 또 긴 코트를 좀 좋아합니다. 왜냐면 걸을 때 좀 멋있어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허리 벨트도 있어서 뭐 잘 쓰지는 않지만 추울 때는 이제 허리도 조일 수 있고, 약간 어깨 이런 패턴이나 이런 게 그 기존의 일반 드레익스 래글런 코트보다 조금 더 클래식하게 나와서 얘도 덜컥 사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사신 거예요?
거의 한 달?
오. 오.
한 달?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요, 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건 이 검정색 레이지포트 스포팅 클럽, 장안의 화제 레이지포트 스포팅 클럽의 플리스 자켓. 사실은 검정색을 되게 고민을 많이 해서 저희가 선택해서 출시를 한 건데, 원래 그 플리스 셔츠가 빈티지 시장에서 보면 검정색 플리스 셔츠가 레어템입니다. 굉장히 고가에 거래가 되고 찾기가 어려워요. 개체가 없어서. 그래서 이거를 좀 더 편하게 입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저희가 검정색을 만드는 거거든요. 네, 반응이 없더라고. <laughs> 그래서 이게 원래는 이제 좀 그 아웃도어 활동을 위해서 만든 등산복 개념이잖아요. 근데 까만색을 입으면 이런 그냥 일상생활에서 되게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검정색은 그런 매력이 있거든요. 도시적인 매력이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입기 좋은 이제 플리스 풀오버다 빨아도 너무 이제 사이즈도 줄지도 않고 진짜 따뜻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블랙은 블랙인데 요 트림을 같은 블랙으로 한 거는 또 진짜 더 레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홍보가 되면 안 되는데 갑자기 홍보가 됐네요. 네. 저 원래 가져온 게 좀 더 있는데 너무 길어져서 여기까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그만 사야 되는데 사실은 죄송한 건 저희 집에 계신 분한테 죄송하고, 어저께 밤에도 약간 싸웠거든요. 짐 정리. <laughs> 자, 이렇게 유니페어 스태프들의 유니페이 내돈내산 쇼핑하울 컨텐츠를 찍어봤습니다. 어땠나요?
<laughs> 저도 한번 제가 어떤 거에 소비를 했는지 좀 돌아보고 이런 소비 생활을 보면서 저도 아직 갈 길이 멀었다는 걸 좀 많이 느낀 시간이었습니다.
네, 저는 이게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업자도 저처럼 안 사는 분도 많이 계세요. 네, 근데 저는 여러 물건을 다루는 업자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고, 이게 직업이다 보니까 직접 사용하고서 경험을 하지 않으면 잘 자신 있게 판매를 하거나 하는 성격이 아니라서 웬만하면 다 써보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주로 이제 저희 회사 물건을 많이 사기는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 이르렀다. 또 이 와중에 좀 참고할 만한 이제 제품들이 있으면은 또 한번 경험을 해보셔라. 이런 컨텐츠니까 가볍고 즐겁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댓글에 반응이 좋고 이러면 또 이건 정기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왜냐면 저는 계속 살 거니까요. <laughs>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